안녕하세요. 이공일사 대한민국 발명특허대전에서 수상한 기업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찾아온 이 부스는요, 일공육사라는 회사인데요. 표도연 대표님 모시고 좋은 얘기 나눠볼게요. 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대표님 이번에 발명특허대전에서 수상을 하셨잖아요.
네.
어떤 상을 수상하셨고 또 어떤 제품으로 수상을 하셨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저희는 저 특별상을 수상했고요. WIPO 사무총장상을 받았습니다.
네.
어, 이 제품은 렌즈 하나로 쓰리디 촬영이 가능한 그 카메라를 만들었거든요.
어.
그래서 어, 기존의 직교리그로 보통 접사 촬영을 어, 시도를 했었는데 그거보다 촬영 효율이 매우 높고요.
음.
그 다음에 혼자서도 운영이 충분히 가능한 카메라입니다.
네. 어, 기존의 쓰리디 카메라고 하면은 뭐 거의 두 대 이상의 카메라로 촬영을 하는 게 기본적인 방법이었다면 이 카메라는 한 대로 쓰리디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요.
네.
또 발상이 특이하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
네.
어, 그렇다면 이 카메라만의 기술력은 어디에 있는 건가요?
어, 렌즈 하나 방식이기 때문에요.
음.
렌즈 두 개나 그 이상의 촬영하는 것보다 어, 초점을 맞추거나 그 다음에 이제 화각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
음. 어.
그래서 그 화각을 조절하는 기술, 쓰리디 상에서 화각을 조절하는 기술들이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.
음.
두 화면을 일치시켜야 되기 때문에.
음.
근데 이거는 어, 뭐 아주 간단합니다. 투디 촬영하고 똑같은 수준의 촬영 효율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어, 뭐 효율적으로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죠.
음. 네. 어, 여러 장점을 지닌 카메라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렇다면 이 카메라 어느 곳에서 좀 상용화가 되면은 더 많은 발전을 할 수가 있을까요?
어, 지금 이제 프로토타입까지만 만든 상태고요.
음.
어, 방송 영상이라든가 뭐 영화, 쓰리디 영화, 그 다음에 의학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
음.
음, 이걸 크기를 많이 줄이면 스마트폰 모듈 형태로도 어, 삽입이 가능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이 카메라가 정말 무궁무진한 발전을 하고 있지만 또 다른 발전을 했다는 사실이 저는 굉장히 놀라운데요. 이번 박람회도 잘 마무리하시고요. 더 큰 발전이 있기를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